예, 오늘은 그 C400GT 한 15,000km 정도 타가지고 미션 오일 한번 갈아보려고 그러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주입구고요. 이쪽 밑에 이쪽이 저쪽이 지금 그 드레인 볼트거든요. 어우, 여기 지금 15,000 정도 지금 교환한 지금 미션 오일이고요. 이제 드레인 볼트 쪽입니다. 보시면 이제 약간 쇳가루 있고요. 오일 그 규격이 75W-90인데 이제 이 주사기를 해서 여기 지금 주입구에 넣을 예정입니다. 주사기를 준비했는데 이 잘 안 뜯어지더라고요. 보니까 이거 지금 위에서 이렇게 뜨니까 이렇게 지금 넣기 좋게 이 나오더라고요. 들어갈래나? 잠깐만. 이게 지금 800ml 거의 1리터 있거든요. 800ml까지 일단 넣어볼게요. 예, 지금 처음 드레인 한 건데 뭐 깨끗하게 나와가지고 뭐 2차 드레인 뭐 이런 건 2차 드레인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게 미션 오일을 이렇게 담았고, 네, 모토라드 공식 딜러에서 물어보니까 212mm라 그러더라고요. 저기 있는데 이제 주사기 써서 한 200mm 좀 넘게 해가지고 넣을 예정입니다. 이게 지금 220mm 조금 이제 넘게 했는데요. 이제 점도가 있어서 진짜 잘 안 빨립니다. 아, 이 막 물 빨아들이는 거 완전 달라요. 주입구도 그렇고 이게 다 별렌치 T50입니다. T50 사이즈예요. 동아시아도 갈아야 되는데 그냥 쓰는 거죠 뭐.